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진토가 묘목을 만났을 때의 운명적 특징과 조건 실전풀이와 더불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진토는 인과 묘를 지나온 진토입니다. 그래서 진중에는 뭐예요? 여기로 을목이 있죠. 을목. 여기로. 여기라는 것은 지나온 직전의 과거죠. 지나온, 내가 지나온. 이것은 내가 지나온 직전의 과거 아닙니까? 직전의 과거. 그 다음에 중기는 한 계절 전의 과거죠. 진중에는 계수라는 것이 있죠. 그 다음에 무토, 동기가 있고. 이렇게 이제 진중에는 지장간에 요 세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뭐예요? 여기 진중엔 을목이 있기 때문에 이 을목은 뭐예요? 이 지나온 과거죠. 지나온 과거. 과거를 내가 지금 갖고 있다는 겁니다. 과거의 경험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진토 기준에서 묘목을 본다는 것은 내가 지난 과거에 했던 것을 다시 재현한다 이거죠. 재현. 재현. 다시 내가 그것을 갖다가 표현한다, 실행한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과거에 해왔던 것을. 그래서 진토가 묘목을 만난다는 것은 진토 입장에서는 목에 목을 연결하는 거죠. 기억되어 있던 것 혹은 멀지 않은 과거의 기억을 내가 다시 펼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묘가 온다면, 진토에서 묘가 온다면은 진중의 을목에 왕지가 온 거죠. 왕지가. 이렇게 되면 을목이 주도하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진토가 묘목을 보면은, 진토가 묘목을 만나면은 요걸 이제 긍정적인 상태와 부정적인 상태로 이제 구분해 볼 수가 있어요. 모든 것이 다 그렇습니다. 이건 관계인데 우리가 관계를 할 때는 좋기만 한 것도 아니고 또 나쁘기만 한 것도 아닙니다. 어떻게 그것이 그 명에서 구조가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점을 알고 계셔갖고 항상 관계에 있어서는 좋은 작용이 일어날 수도 있고 구조에 따라서 또 부정적인 작용이 일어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진토가 묘목을 보면 긍정적으로 보면 묘목이 진토 땅, 이건 습토죠. 이 습토는 뭐야? 묘목을, 나무를 기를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조건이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습토고 나무를 기를 수 있는 아주 좋은 조건이기 때문에 묘목이 진토에 잘 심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더 이제 우리가 통변 핵심을 들어가게 되면, 이럴 때 만약에 무진일주다 이거예요. 내가 무진일주다. 그러면 묘목은 정관으로 쓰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정관이 이 진토에 잘 심어진 거죠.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진토가 묘목을 만났다. 이건 사주에서 이렇게 만난 구조가 되든지, 혹은 운에서 이런 묘목을 만났다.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관이 잘 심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남자로 친다면은 어떻게 됩니까? 관적인 관이 잘 발달하는 거죠. 관적인 것이 잘 발달한다 이거죠. 관이라는 건 뭡니까? 나의 사회적 지위, 신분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회적 지위나 신분이 확실하다 이거죠. 확실하게 발달되어 있다. 그러니까는 이런 구조가 되면은 이런 사람은 뭐예요? 관이 자기한테 잘 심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이 일지는 나의 자리죠. 잘 심어지니까는 뭐예요? 이런 사람은 뭐 직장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승진도 잘 될 수 있는 그런 팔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자라면은 관은 뭐예요? 남편 혹은 남자 남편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사람은 뭐예요? 관이 나를 만나면, 남자가 나를 만나면 잘 심어지는 거죠. 이런 사람은. 그래갖고 잘 심어지는 것만 아니라 잘 자라겠죠. 그러면은 다른 사주 구조에 이상이 없다고 한다면은 결혼해서 남편이 잘 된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죠. 그 점을 이제 알아두시고, 또 만약에 경진이다. 내가 경진일주다 하면 묘목이 뭐예요? 이때는 정재가 되죠. 정재. 정재가 잘 진토 땅에 잘 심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뭐예요? 재의 확장이 일어나죠. 목이 잘 자라니까. 그렇게 되면 뭐예요? 재복이 있다. 혹은 여자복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점은 긍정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그렇게 되고, 이런 사람이 묘운이 왔다 그러면 돈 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이것이 이제 조금 아까는 긍정적인 상태에서 본 거고, 부정적으로 보면 뭐예요? 부정적으로 보면 이것도 이거 습토고 이거는 습목이죠. 그러니까 습과 습이 만났잖아요. 그 사주의 습을 해결할 수 있는 조한 구성이 없다 그런다면은 이게 이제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뭐예요? 묘목이 뭐예요? 무성하게 자란다. 필요 이상으로 무성해져서 통제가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과수나무로 얘기한다면은 뭐냐면은 줄기나 가지 잎만 많지 열매가 잘 안 맺혀진다든가 뭐 이렇게 이제 설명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현상을 나의 일로 보면은 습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나의 일이 엉킨다. 내 생각대로 진행이 안 된다. 변질된다. 혹은 부패된다. 결실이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뭐냐면은 일만 많이 했지 결과가 없다. 또 일이 잘 진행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또 건강도 안 좋아질 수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는 뭐냐면은 원래의 설정된 상태로 완벽하게 자라는 게 아니고 필요 이상으로 더 이상 확대돼 갖고 내가 감당을 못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건강상으로 이럴 땐 잘못하면 장기에 혹이 생긴다거나 혹은 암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이래서 이 상태가 사주구조가 어떠냐에 따라서 좋게도 작용할 수 있고 또 나쁘게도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현상을, 이런 사주적인 현상을 현실적으로 시대에 맞게 사주통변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현 시대의 사상이라든가 정보라든가 혹은 제도라든가 이런 문화의 흐름을 많이 알아야만이 현 시대에 맞게 통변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통이라는 것은 뭐예요? 어떤 이치를 깨닫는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변이라는 것은 뭐예요? 그 시대에 맞게 그 사람에 맞게 설명 해석하는 것으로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사주를 갖다가 사주 구조를 잘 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사주 구조를 잘 봐서 어떻게 내가 그것을 현 시대에 맞게 통변하느냐, 이것이 더 중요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게 전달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사주 공부하는 사람들이 사주 자체만 잘 봐서 되는 것이 아니라 현 시대의 유행이라든가 가치관, 문화, 기술, 사상 등 전반적인 사회의 흐름과 체제를 두루 알아야 고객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지금 직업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상당히 지금 뭐냐면은 옛날의 직업과는 많이 달라져 있잖아요. 그런데 옛날에는 기본적으로 뭐 산업공상이다 하면 얼마나 간단합니까? 그렇지만 지금 직업이 20, 30만 가지가 있게 되고 이 직업도 고정된 것이 아니고 자꾸만 변화하잖아요. 이런 것을 잘 우리가 원리를 알아서 적용을 해야 된다 이거죠. 그것이 잘 보는 거다 이거죠. 현 시대의 이 기준에서 이것을 갖다가 잘 적용 안 하면 맞지 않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우리가 결혼 문제라든가 혹은 부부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시대에 따라서 적용하는 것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런 것을 잘 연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점을 명심해야지. 옛날에 우리가 사주 공부하는 사람들이 고전을 보고 공부하잖아요. 그럼 고전을 통변할 때는 그 통변 방법이 그 시대의 체제나 이념, 문화적 형태로 통변한 거다 이겁니다. 그것을 그대로 현 시대에 맞춰서 하려면 이게 맞지 않는 거죠. 이 점을 알아두시고 현 시대에 맞게 우리가 변할 수 있는 그런 내공을 길러야 사주를 잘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자, <clears throat> 실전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임술일주가 임자월에 태어났고 그 다음에 기묘일입니다. 무진시다 이겁니다. 남자죠. 그래서 운이 이제 이렇게 흘러가겠죠. 계축, 갑인, 열리면 이렇게 목화로 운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사주를 보면 뭐예요? 한한 계절에 태어났고 이렇게 습하죠. 안 습하도. 그리고 오행 구조로 볼 때는 수목이 왕하다 이거죠. 수목이 왕하고 화가 없죠.
이 사람이 이러한 특징을 갖고 태어났다 이게. 그래서 이 사주는 추운 계절에 습하게 태어났어요. 그래서 뭐예요? 화가 필요하고 조후상으로, 그 다음에 조한 것이 필요합니다. 난조한 기운이 필요하죠. 그래서 근데 이제 여기서 이 사주 자체에서 이렇게 조한 거를, 이 습한 것을 해결하려면 뭐예요? 조한 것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그것을 해결해 주는 것이 이 술토와 무토가 해결을 해줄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상 겨울에 이제 아주 한파가 심하잖아요. 이 화가 없어서. 그런데 이제 조한 것을 뭐예요? 술토가 해결해 주고 있죠. 또 무토가 뭐예요? 한파를 막아주고 있고, 나를 보호하고 있죠. 그러면 이 뭐예요? 기토 땅에, 기토는 뭐예요? 옥토죠, 옥토. 기토 땅을 무토가 한파를 막아주고 있죠. 바람을 막아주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기토 땅이 이제 보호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무토가 술중 무토에서 이렇게 나오고 술토가 있어서 연지에 있어서 이렇게 시간까지 연결하면서 나를 보호해주고 있다 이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조상의 기운이, 여기 연주는 조상 아닙니까? 조상의 기운이 나를 보호하고 있다. 조우를 해주고 있다. 그러면 이런 사주는 조상이 명당에 묻혔다 이렇게 보는 거죠. 조상의 기운이 나를 보호하고 있다 이거죠. 이렇게 사주가 하나면은 상당히 뭐예요? 더디나 처음에는 더디 출발하나 파괴력과 집중력 혹은 전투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일정한 궤도 이상에 올라가게 되면은 상당히 발전 속도가 빨라질 수 있는 그런 사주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 사주는 뭐예요? 재격이죠. 재격의 초년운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관살으로는 이렇게 흐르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사회에 나가서 명예와 권력력이 강해서 사회적 지위를 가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공부를 잘해서 외고를 나와갖고 수능을 하나 틀렸어요. 그리고 서울대 법대를 나와서 사시 합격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뭐예요? 사회적 신분 상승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주다, 이렇게 돼 있죠. 이제 천간에 이렇게 갑을목이 튀어나오니까 그러한 사회적 어떤 권력, 권위 혹은 사회적 진출을 강하게 추구하는 그런 이제 사람이고, 또 사람을 리드하려는 그런 성향이 강하다 이거죠. 이 팔자는 집안도 좋습니다. 아버지가 금융감독원 고위직이었고, 이제 앞으로 운이 또 이렇게 화토로 이렇게 흘러가지 않습니까? 여름운으로 가서 조후를 또 해결해 주니까 승승장구하죠. 이렇게 시가 희신작용을 하면은 마무리나 결과가 좋고 뒷심이 있고 뒤에서 밀어주는 사람이 이제 있게 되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